안녕하세요. 행복가득 별마을입니다. 푸르고 푸른 한 여름에 고요한 산속에서 진한 분홍색의 배롱나무 꽃들이 검은 지붕들과 조화를 이룬 이곳은 어디일까요? 밀양 재악산 표충사입니다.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멀리 보이는 중앙계단 양쪽에 붉은 배롱나무 두 그루가 우리들의 눈길을 확 끌어당기죠. 이곳 표충사는 사명대사의 호국성지로 유명하지만 여름이 되면 아름다운 배롱나무 꽃으로도 유명하죠. 우측에 있는 건물들과 보물 3층 석탑을 지나서 안쪽으로 들어가 보죠. 와, 왼쪽 이 녀석은 벌써 만개를 했네. 그러나 오른쪽에 있는 이 녀석들은 섭섭하게도 개화율이 50% 정도밖에 안되네요. 아마 이번 주말경에는 만개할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지금 부족하여도 시청자분들께 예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. 짙푸른 산을 배경으로 하고 푸른 나뭇가지 틈 속에서 붉은 자태를 드러내며 뒤쪽 건물과 어우러져 화려하게 피어있는 모습. 이 정도면 예쁘지 않을까요? 세상에 간지럼을 타는 나무가 있다고? 배롱나무의 나무 껍질을 손으로 긁으면 나뭇잎이 움직인다 해서 간지럼 나무라고 한다지요. 다음 영상은 좀 더 만개한 장소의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. 배롱꽃의 아름다움을 뒤로하고 이곳을 떠납니다. 계곡의 물소리가 참 시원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